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에 싸여 모든 천사와 함께 오면 자기의 영광스러운 옥좌에 앉을 것이다. 그리고 모든 민족들이 사람의 아들 앞으로 모일 터인데 그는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가를 것이다. 그렇게 하여 양들은 자기 오른쪽에, 염소들은 왼쪽에 세울 것이다. 그때 임금이 자기 오른쪽에 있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이들아, 와서 세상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된 나라를 차지하여라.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였을 때 따뜻이 맞아들였다. 또 내가 헐벗었을 때 입을 것을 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 돌보아 주었으며, 내가 감옥에 있을 때 찾아주었다. 그러면 그 의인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주님, 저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신 것을 보고 먹을 것을 드렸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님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따뜻이 맞아드렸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님께서 병드시거나 감옥에 계신 것을 보고 찾아가 뵈었습니까? 그러면 임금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그때 임금은 왼쪽에 있는 자들에게도 이렇게 말할 것이다. 저주받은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 악마와 그 부하들을 위하여 준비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내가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지 않았으며, 내가 나그네였을 때 따뜻이 맞아들이지 않았다.
또 내가 헐벗었을 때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내가 병들었을 때와 감옥에 있을 때 돌보아 주지 않았다. 그러면 그들도 이렇게 말할 것이다. 주님, 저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시거나 목마르시거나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또 헐벗으시거나 병드시거나 감옥에 계신 것을 보고 시중들지 않았다는 말씀입니까? 그때 임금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하여 그들은 영원한 벌을 받는 곳으로 가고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곳으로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잘 지내셨지요? 뭐 별일 있겠습니까? 그죠? <laughs> 하늘 아래 무슨 새로운 것이 있겠습니까? 하는 라틴어 격언이 있습니다. 어제는 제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 한 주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한국은 사제들의 뭐 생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에게 뭘 생일을 왜 안 챙기 이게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남미에 있을 때는 거꾸로 축일의 개념이 없습니다. 그 동네는 무슨 뭐 세례명을 따로 받고 이런 게 아니라 지 이름이 헤수스, 예수고 지 이름이 페드루스, 뭐 베드로고 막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는 오히려 생일을 챙깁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쉬고 있는데 문자가 띠링 왔어요. 제가 일하던 볼리비아 선교지에서 제하고 같이 선교하던 자매들이 이제 문자를 보낸 겁니다. 그 가운데 뭐 여러 분 왔는데 제가 돌보던 할아버지가 한 분 있었습니다. 오토바이 사고를 당해가지고 다리에 구멍이 큰 게 두 개가 생겼는데, 그래서 제가 열심히 돌보아가지고 지난번에 휴가 갔을 때도 또 따로 돈을 좀 챙기면서 먹거리만 좀 돌봐달라 하고 부탁했던 자매가 있었어요. 그래서 생일 축하한다고 언제든지 볼리비아 오시면 제 집이 당신 집입니다. Mi casa es su casa 그런 말이 있거든요.
그리고 할아버지 자기가 이제 돌볼 기회를 주셔서 고맙다고 저한테. <laughs> 여 사람한테 일 맡겼으면 내 뺄 낀데 그분은 자기한테 그렇게 할아버지를 돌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고맙다면서 저한테 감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발 꼭 돌아오시라고. <laughs> 그래요. 그러면서 할아버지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제가 떠나올 때만 해도 많이 늙었는데 더 늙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 볼리비아에 선교하고 있는 막시밀리아노 신부라고 또 한국 신부 있습니다. 우리 교구 신부가 있습니다. 그 신부님을 같이 데리고 가서 병자 성사를 주고 이제 마지막을 준비하는 거죠. 예. 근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래요. 왜 안 데리고 가시느냐고 하느님은. 예? 신부님이 오니까 그 앞에 무릎을 딱 꿇고, 예? 왜 하느님은 나를 안 데리고 가시느냐고. 뭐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그죠? 다 뜻이 있겠죠. 세상의 모든 고통은, 특히나 의인의 고통은 의미가 있습니다. 악인의 고통도 의미가 있어요. 회개하라는 의미죠. 내가 잘못을 해서 내 몸이 아파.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짓거리들을 잔뜩 내 몸에 끼쳐서 내가 아프면 그 말은 뭐겠어요? 이제 그만하라는 얘기죠. 그런데 의인들은 고통을 받는 것은 그 안에 전혀 다른 의미를 내재하고 있습니다. 의인들의 고통은 마치 예수님의 고통 같은 거죠. 예수님은 왜 고통당해야 됐죠? 당신은 고통당할 이유가 전혀 없었어요. 하느님의 외아들이고 죄도 없고 완벽한 인간이었고 동시에 하느님이신데 왜 십자가에 매달리셨을까요? 그건 오늘날의 우리들에게 당신의 몸을 나눠주면서 나의 고생으로 너희가 살아 이 말입니다. 그렇게 되라고. 그래서 의인들의 고통은 뭔가를 살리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집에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자녀들은 성당 안 가. 그런데 부모가 끝까지 안 놓치고 그 자녀를 위해서 하루가 멀다 하고 성모상 앞에 앉아서 묵주기도를 봉헌을 하면 언젠가는 돌아올지 모르는 그 은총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거죠. 참 이번 휴가하면서 묵상 많이 했습니다. 근데 암만 열심히 해본들 듣는 사람에게는 너무 좋은 들림이고 안 들으려는 사람에게는 속의 경일기죠. 예. 소용이 없습니다. 그죠? 그런 사람들은 뭐 어디 물건값이 싸다 뭐 이런 얘기하면 오히려 더 잘 들리겠죠.
오늘 저는 이제 일독서를 준비해 왔어요. 여기에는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목자와 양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양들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기 가축이 흩어진 양떼 가운데 있을 때 목자가 그 가축을 돌보듯이라는 말은 목자와 유대관계를 맺고 있는 가축들을 돌본다는 이야기입니다. 다 부른다고 해서 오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안 그렇겠어요, 그죠? 만약에 제가 제 강세희를 데리고 산책을 나갔는데 어디 허연 조그만 강아지들 떼거리가 와가지고 같이 섞이 붙어. 하지만 상관없죠. 왜? 복돌아 하면 그 중에 한 놈은 저한테 뛰어올 거니까. 네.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신자들의 군집이 있지만 신앙생활의 목적은 다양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사랑해서 하는 행위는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이 가운데에는 인간적인 목적도 내재되어 있는 겁니다. 이 초전이라는 지역에서 맺은 사회적인 공동체 가운데 하나인 초전 가톨릭 교회 공동체 안에 내재되어 있는 것이 자신에게 인간적으로 득이 되기 때문에 남아있는 사람들, 반대로 여기에서 축출되었을 때 쭈글스러운 일이 되기 때문에, 수치스러운 일이 되기 때문에 그게 부끄러워서 못 나가는 사람들, 어쩔 수 없이 있는 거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깨어 있으면 우리는 지금 이대로 머물 수 없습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너무 바쁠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이 남은 힘을 다 쏟아서 아직 복음을 전해받지 못한 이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느라 애가 다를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예. 돈은 뭐 아까워하고 돈 잃으면 크게 마음을 덜컹 할지 몰라도 누구에게 복음이 안 전해졌다? 그럼 어쩌라고 뭐. 그죠? 뭐 한두 번 뭐 그랬나? 뭐 벌써 뭐 몇십 년 동안 이래 살고 있는데, 그죠? 예. 굳이 내가 뭐, 굳이. 하느님은 그날 다가올 일을 예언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명시하십니다. 캄캄한 구름의 날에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모든 물건들과 내가 입고 있는 이 옷들, 오늘도 복사가 뒤에서 오늘 신부님 옷 색깔이 흰색이네요. <laughs> 딱 보면 다르잖아요. 그죠? 오늘 그리스도 왕 대축일이니까. 진짜 왕입니다. 그냥 섰다가 깔아앉고 또 새로운 존재가 일어나서 왕 노릇하고 또 망하고 뭐 또 시대를 흐르면서 언제는 시저고 언제는 파라오고 이게 아니라 그리스도 왕은 영혼의 전적인 영역, 온 세상 창조된 모든 피조계를 아우르는 진짜 임금으로서 진리로 등극하실 분이에요.
그냥 우리가 믿으마 좋고 안 믿어도 상관없는 어떤 존재가 아니라 안 믿으면 큰일 나는 존재인 겁니다. 그분이 창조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이 만질 수 있는 세계 속에서 살아가면서 이 가치를 엄청 소중히 여깁니다. 이건 얼마고 이건 얼마고 이건 진짜 원목으로 만들었으니까 더 비싼 거고 저건 합판이니까 좀 싸고. 하지만 실제 예수 그리스도의 눈에 보이는 시선 안에서의 가치는 세상 사람들이 정해놓은 세속적 가치와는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안 그렇겠어요? 그죠? 예. 어느 순간인가는 노스페이스가 학생들 사이에 짱인 메이커가 됩니다. 근데 시간이 앞서에서는 어땠죠? 노스페이스 같은 건 존재하지도 않았어. 그때는 안전지대나 겟유즈드나 <laughs> 뭐, 여러분들 아실란가 몰라. 하여튼 제 때, 제가 한창 고등학생 때 그게 엄청 유행을 했거든요. 그래 아들이 전부 다 그 옷 사겠다고 사겠다고 해가 저도 사고 싶어가 결국엔 시내 나가고 보세 하나 샀습니다. 보세 가짜. 예. 청자켓 아직도 기억납니다. 초록색 청자켓이었어요. 그런 것들은 떴다가 가라앉았다가를 계속 계속해서 반복하는 겁니다. 언젠가는 이게 유행이고 다른 때는 이게 유행이고 머리 모양은 80년대에는 이따시만하게 하는 게 유행이었고 지금은 뭐 또 아줌마 파마가 유행이고, 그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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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는 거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는 영원히 변치 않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다가서느냐 아니냐 이 핵심적 가치를 놓친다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공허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백날 성당 나오면 뭐합니까? 예수님 근처에 가까이 다가가질 않는다면. 안 그래요? 잔뜩 신앙의 기술만 쌓는다면, 성호를 어떻게 걷는지를 알고 사도신경을 어떻게 바치는지를 아는데 실제 그 기도문 내용 안에 내가 파고들어서 그 기도문의 내용이 본질적으로 의미하는 것에 한 걸음도 다가가고 있지 않다면 내가 어느 신부하고 어떻게 친하고 어느 주교님하고 어떻게 친하고 뭔 상관이냐고요. 그게 아무 상관없단 말입니다. 그날이 다가올 텐데 캄캄한 구름의 날이 될 겁니다. 여러분은 제 이 말을, 오늘의 이 말을 기억하게 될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몸에 해당되는 요소들을 보고 느끼고 만질 수 있는데 그날이 다가오면 이것들이 사라져버릴 겁니다. 공중분해되듯이. 남아있는 것은 여러분의 자아뿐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빛을 받아들이고 빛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라면 빛을 식별해낼 것이고 예수님과 함께 빛의 나라로 가겠지만 그게 아닐 때에는 캄캄한 영역에 머무르게 되는 겁니다. 아마 잠시나마 우리 모두는 그 캄캄함을 순간이나마 느낄 겁니다. 그리고 난 뒤에 빛이 다가오겠죠. 그때 흩어진 그 모든 곳에서 나는 내 양떼를 구하겠다. 내 목소리를 아는 자들. 예수님 목소리 뭐죠?
이겁니까?
이거요!
요건가? 예수님 목소리 뭐죠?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수님의 목소리는 그 말씀 안에 들어있는 말씀의 핵심에 달려있지 외견적인 목소리에 달린 게 아닙니다. 지금도 예수님의 목소리는 들리고 있고 우리는 그 가운데 세속의 목소리를 따를지 예수 그리스도의 목소리를 따를지 결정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와서 좋은 술을 주겠다 하면 당장 쫓아가는 목소리를 내 내면에 갖고 있다면 나는 그 목소리에 끌리는 사람이지, 나는 진짜 진리의 빛을 향해서 나아가는 자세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유혹을 거뜬히 이겨내고 진리의 목소리를 따라 빛을 향해 나아갈 겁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 용기가 있을까요? 내가 몸소 내 양떼를 먹이고 내가 몸소 그들을 누워 쉬게 하겠다. 자, 이제 요것만 좀 설명하고 마무리할게요. 잃어버린 양은 찾아내고, 하느님은 전능하신 분이라서 양들 가운데에서 목적지를 상실한 양들, 하지만 그 내면에 당신을 찾고 싶은데 누구 하나 가르쳐 준 적이 없기 때문에 목적지를 잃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밖에도 있어요. 성당인가 뭔가 뭐라도 내 마음을 두고 한번 굳게 믿어보고 싶은데 자기 주변의 신자 가운데 아무도 초대를 안 해. 지도를 들고 있는 사람이 지도를 지만 알고 숨카 갖고 안 가르쳐주는 기라 뭔 때꾸로. 하다못해 헤로데의 대신들도 사망이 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있는지 정도는 가르쳐줬는데 현대 가톨릭 신자들은 자기들만 지도를, 하느님께 나아가는 지도를, 신앙의 지도를 갖고 있으면서 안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알고 싶어도 알 도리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자기가? 그러니 잃어버린 양이 되는 거죠. 하지만 하느님은 그 양들 가운데 양심에 굳건히 매달려 있는 올바른 내적 가치를, 사실 어떤 때는 그런 때도 있잖아요. 신자 아닌 사람들이 오히려 신자보다 더 신자스러운 삶을 사는 때가 있다고요. 저 안동의 우곡성지 가면 홍유한 선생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독특한, 그 성지의 독특한 점은 이 홍유한 선생이 가톨릭 신자가 아니라, 왜 그런지 아세요? 가톨릭 신앙이 오기 전에 존재했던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 다 지옥 가야 되나? 아니에요. 이 홍유한 선생은 7가지 칠죄종, 영화 옛날에 세븐이라고 브래드 피트가 한창 젊을 때 모건 프리만하고 연기했던 영화 세븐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세븐이라는 영화 속에 칠죄종이 나옵니다. 교만, 질투, 탐색, 탐욕, 탐식, 분노 이런 거 있어요. 근데 이 홍유한 선생은 그 가운데 서양에서 건너온 가톨릭 이 교리서 중에 하나인 칠극, 이 7가지 죄종을 이겨내는 7가지 방법이라는 책을 읽고는 너무 감명받은 거예요. 그래갖고는 그때부터 그 책을 탐독해 들어가면서 이미 선교사가 오기도 전에 수도자처럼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거기가 성지가 된 거예요. 그 아들내미들이 전부 다 순교자라. 홍유한 선생의 자녀들이 결국 훗날 한국 가톨릭이 전파되자 모두가 신앙 안에서 죽어간 겁니다. 그러면 그 홍유한 선생은 신자입니까, 아닙니까? 어떻게 신자가 아니라고 하겠어요? 단지 세례를 안 받았다고. 단지 잃었던 양인 거죠. 하느님은 그 잃었던 양을 당신의 나라에 기쁘게 받아들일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시간 다 가겠다. 흩어진 양은 두려움에 시달리는 양들을 말합니다. 언제 양들이 흩어져요? 이리 때가 우와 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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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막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죠? 막 치타가 다다다다다다다다 쫓아가면 막 토끼가 다다다다다닥 도망가고 막, 예? 주변에서 악의 공격이 밀어닥칠 때 양들은 힘이 없기 때문에 하고 떠나가는 겁니다. 세속의 공격이 밀어닥칠 때, 세속의 증오와 분노가 밀어닥칠 때 양들은 잠깐 혼비백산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느님께 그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데려오면 돼요. 너 여기 있었구나. 아이고, 그 풀숲에 숨어 있었네. 아이고, 몸에 가시 박힌 거 봐라. 아이고, 괜찮나. 에? <laughs> 이카이케네 또 그 생각. 가끔씩 저 강세희 데리고 산책 나가면 옷에 그 겨울에 그 바짝 마른 그 도고른 그거 붙어 부는 그 풀 있잖아요. 그 풀밭에 한번 슥 지나가고 나면 막 온몸에 그 검은 거를 득득득득득득 붙여와. 떨어지지도 않아. 예. 그나마 일일이 손가락으로 아이고 니가 어디서 붙여왔노 하면서 아마 우리 하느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을까. 야, 니 세속에 어디 이렇게 굴러박혔다 왔노? 뭐가 이리 많이 박혔노? 아유, 괜찮다. 이제 걱정 마라. 울지 마라. 괜찮다, 괜찮다. 부러진 양은 어떤 때는 우리의 신앙의 가장 핵심 중심이 이 기둥처럼 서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이 신앙의 기둥뿌리가 뚝 하고 부러지기도 해요. 믿음의 중심이. 그래서 그 믿음이 부러진 이들을 다시 신앙으로 초대해서 믿음의 기초를 닦아주는 겁니다. 누구 얘기일까요? 여러분들 자녀 얘기입니다. 한때 열심히 했고 첫영성체했고 오늘도 결제 사인 한다고 떡 보는데 지금 신앙생활 아무도 안 해. 예, 여보면 다 거의 다 적혀 있어요. 지금 판공 보는지 안 보는지 뭐 꼽혀 꼽혀 다 돼 있거든. 깨끗해. 성당 근처도 안 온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쪽에 뭐 적혀있는지 알아요? 첫영성체 언제 했는지, 혼배성사는 언제 했는지, 견진은 언제 했는지, 그 신앙이 지금 다 뚝 부러져 있는 거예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거죠. 심지어 자기 부모조차.
근데 하느님은 그 가운데에서 그 삶의 굴곡을 겪은 이들을 다시 초대해서 괜찮다 하며 초대하실 겁니다. 힘들었지? 그래, 세속이라는 게 그런 데다. 다음부터는 이 부러진 뼈 다시 안 부러지도록 조심하자. 아픈 것은 원기를 북돋아 주셨다. 세상은 질병과 같습니다. 우리 마음을 파고들어서 돈에 대한 탐욕을 새롭게 불러일으키고 전에 없던 허영을 불러일으키고 심지어는 조그만 아이들도 이번 휴가 기간 동안 시내를 갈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바오로 성원을 한번 들렀거든요. 요만한 애들 둘이가 제 앞을 걸어가는데 허영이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성당 애들은 엄청 순진한 애들이에요. 예. 머리는 노랗게 물을 들이가 막 걷는 폼은 어른들 흉내 내려고 막 쪼매난 아들이 한 초등학교 한 4학년 5학년 됐을까? 보는데 보이는 거예요. 그 내면에 들어있는 허영이. 겉멋만 잔뜩 든 그 어린 모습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든지요. 아이들이 웃고 떠드는 소리는 기쁘고 즐거운 소리잖아요. 그런데 아이들이 어른들의 세상에 물들어 있는 모습은 너무너무 마음 아픈 일이에요. 거기에 마음 아픔을 못 느끼면 우리 마음은 심각하게 손상된 겁니다. 안 카고 손주 데리고 야 백화점 가자 니한테 최고의 옷을 사줄게 이하고 앉았으면 큰일 난 겁니다. 어릴 때부터 유모차를 막 200만 원짜리 300만 원짜리를 막 아픈 것은 원기를 북돋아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기름지고 힘센 양은 없애버리겠다. 자신의 아집과 오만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힘이라고 하고 기름진다는 것은 세속의 탐욕에 완전히 마음을 빼앗겨버린 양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놈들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죠. 너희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이들에게 해준 것. 내가 제일 보잘것없는데 저 사람 보이소 저 사람 저 무슨 엄청 높은 아파트 사는데 나 아직도 건물 요거 한 채밖에 없는데 내가 불쌍한 사람 아닙니까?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예? <laughs> 황당하지 않아요? 진짜 가난에 대해서 근처도 못 가본 사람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전부 다 옛날에 가난했다 가난했다 하는데 벌써 올챙이적 다 잊은 겁니다. 여단 조각 받아서 기뻐하던 그 마음의 순수함과 순진함을 이미 다 상실한 거예요. 더 좋은 차, 더 좋은 집, 더 좋은 뭐, 뭐, 뭐 끊임없이 찾아 헤매면서 마음의 기쁨이 하나도 없는 거죠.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하느님 앞에 없어지는 존재가 될 테니까요.
너희 나의 양떼야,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나 이제 양과 양 사이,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 시비를 가리겠다. 이게 훗날 우리가 맞닥뜨릴 진정한 의미의 공정의 심판이 될 겁니다. 잘 준비되지 않으면 아마 큰일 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 가운데 보잘것없는 이들에게 눈을 돌릴 줄 아세요. 거기에 마음 바쁠 줄 아시라고요. 뭘 더 벌까? 뭘 더 누릴까? 이 나이쯤 되면 이건 해봐야지. 이게 아니라 우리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이들의 어떻게 겪고 있는가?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줄까? 무엇보다도 한국이라는 이 지형에서는 가난이 가난이 아닙니다. 여기는 가난하다고 해도 차를 갖고 있어요. 그게 뭔 가난이에요? 그건 가난이 아니에요. 진짜 가난은 어디 있느냐? 영혼의 가난입니다. 영혼이 가난해요. 뭘 찾아야 할지, 뭘 내가 어디를 향해서 나아가야 할지 그걸 모르고 있는 가난이 가장 가난한 영혼입니다. 돈은 다들 있어요. 기본 다 있어요. 다 먹고 산다고. 없으면 내한테 오락해. 오늘만 해도 한 분이 내한테 견과류를 막 4박스를 보내줘가 <laughs> 지금 방에 견과류가 쌓여 있습니다. 웃잖아 아쉽다. 두고두고 먹어야지. 내년까지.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이 몸 쉬게 하시고 물가로 나를 데려가 주시니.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